예, 서버랑 상관없이 local에, 예, 저장하자. 그래서 이 프로세스가 종료돼도 아니면 핸드폰의 배터리가 끝나도 예, 데이터가 사라지지 않게끔. 그래서 이 데이터를 다시 프로세스가 살았을 때 이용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 예, 이런 측면이죠. 당연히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면서 필요한 기법이에요. 근데 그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자, 제일 먼저 pubspec YAML 파일에다가 dependency 관계 좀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shared preference 예, 사용해 보죠. 그래서 2.0.15 버전 예, 이렇게 적용하고 pub get 눌러서 적용해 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lib에다가 서브 폴더를 만들어줘요. 예, 그래서 폴더명 ch23_3_preference 예, 이 정도로 만들어지고요. 만들어져 있는 폴더에다가 다트 파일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서 테스트합니다. 자, 여기까지 작성한 다음에 이전 코드 복사해서 쓸게요. 그래서 바로 image picker 죠. 복사해서 쓸까요? 그래서 전체 선택해서 지금 만든 파일에다 이렇게 추가하고요. 당연히 변경시켜줘야 되죠. 예, 그래서 제일 먼저 material import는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에 import package 예, shared preference 쪽에서 제공되고 있는 거 import 받아주시면 되겠고요. 앱까지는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state 부분을 좀 변경을 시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state 부분, 예, 이 부분, 이제 state의 멤버 변수. 예, 그래서 let, 예, shared preference, 예, 객체 일단은 선언. 자, 이렇게 선언을 해주고요. 이 부분이 이제 원래 개발자 함수죠. 일단은 지워져요. 예, 대신 여기에다가 저희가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한 개발자 save 함수. 그래서 async. 자, 그 다음에 await. 예, prefs 예, 점 set double data. 예, 그래서 키값, slider라는 키값으로 저장할까요? 예, value 값. 아, 여기다가 이제 변수 좀 더 선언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더블. 예, 그래서 slider value. 예, 초기 값은 0.0. 예, 이 정도로 선언하고, 그 다음에 boolean. 예, 그 다음에 switch value. 예, 초기 값은 false로 일단은 이렇게 선언을 해요. 여기 equal이죠. 자, 그런 다음에 예, 이 value 값에다 slider, 예, slider value를 예, 저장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await, 예, prefs, 예, set bool. 예, 그 다음에 키 값은 스위치라고 줄까요? 예, 그 다음 value 값은 switch value. 예, 이렇게 이제 저장하기 위한 함수, 그 다음에 또 함수 get init data. 초기에 이제 데이터 뽑는 개발자 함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예, prefs 일단은 초기화 await 예, shared preference get instance. 예, 그리고 이제 초기에 저장되어 있는 값을 뽑아줘요. 앱이 실행되면서. 그래서 prefs get double. 그래서 키 값은 slider. 예, 그런데 만약에 없으면 0.0. 예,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switch value. 예, prefs, 예, get bool. 예, 키값은 switch. 예, 그리고 예, 만약에 얘가 없으면 false. 예, 그리고 set state. 예, 뭐 안에는 비워놓겠습니다만 이제 화면 갱신을 위해서 예, 사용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라이프 사이클 함수 init state, 예, 이쪽에서 초기 앱이 실행되면서 이제 데이터를 뽑아줘서 찍어야 되니까 예, 아까 만들었던 함수 call해주죠. 자, 이런 식으로 준비해주면 되겠고요. 예, 그 다음에 타이틀 문자열, 타이틀 문자열은 shared preferences 뭐 요 정도로 우리가 주도록 하고요. 칼라 값 yellow로 바꿀까요? 예, 그리고 비슷하게 쓰면서 예, 이 부분 일단은 버튼만 살려놓고요. 버튼만 살려놓고 예, 나머지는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여기에다가 슬라이더, 예, 슬라이더 추가해보죠. 예, 슬라이더를 추가해줘요. 예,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추가해주고 value 값은 slider value 값이 찍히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minimum 값은 0으로 지정할 거고요. 그 다음에 max 값은 10으로 지정해서 쓰겠습니다. 10으로. 예, 그 다음에 변경이 됐을 때 예, 매개 변수 값이 변경된 값이죠. 예, 그때 예, 변경이 됐을 때 set state 예, 이렇게 해서 slider value 값을 변경된 값으로 이렇게 바꿔주고요. 예, 그 다음에 이 밑에다 스위치, 스위치, 예, 스위치 위젯, 예, 쓰죠. 자, 이렇게 해서 value 값은 switch value, 예, 그 다음에 변경됐을 때, 예, 이렇게 됐을 때 set state에서 스위치, 예, 이런 식으로 일단은 좀 지정을 해주죠. 예, 그런 다음에 이제 버튼이 눌려요. 버튼이 눌리면 우리가 준비했던 save 함수 call되게끔 하고요. 버튼의 문자열은 save 정도로 주죠. 안드로이드, 예, 이게 value. 예, 여기에 세미콜론 안 찍어서 그렇죠. 예, 안드로이드 에뮬에서 돌리든 iOS 돌리든 뭐 이 실습은 동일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안드로이드에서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자, 실행시켜 볼게요. 자, 초기 화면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슬라이더를 이렇게 조정해서 임의의 값에 갖다 놓고요. 그 다음에 스위치도 예, on 상태로 예, 이 상태 데이터가 발생했을 거고 이 데이터를 save 눌렀을 때 저장시킨다. 뭐 일단 저장이 잘 됐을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테스트를 진행하려면 예, 우리 앱을 종료시키고 다시 실행했을 때 예, 이렇게 들어가줘야 되죠. 그래서 이 앱을 이렇게 종료시켜요. 예, 종료시킨 상태에서 다시 한번 실행했을 때 동일한 예, 데이터가 나와야 이전 데이터가 이제 저장된 거죠. 그래서 좀 확인해 보죠. 예, 다시 실행했는데 잘 나오고 있어요. 예, 그러면 이전 데이터가 저장이 됐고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앱이 실행하면서 또 얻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예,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